오늘 특별히 기드온의 300명의 용사들을 하나님께서 직접 그들을 골라내세요. 오늘 사사기 7장에 나온 이 말씀을 보면 300명으로 내가 구원하게 할 것이다. 상대는 여러분 13만 5천이라고 하는 미디안의 연합군들이 쳐들어온 거 아니에요. 그때 여러분 참여한 자가 3만 2천 명이 참여해요. 그리고 300명을 하나님은 골라내십니다. 하나님이 부르신 그 기드온의 300 용사들은 어떤 사람일까요? 첫 번째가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는 사람을 뽑는 거예요. 아니, 기드온조차도 여러분 미디안 사람이 두려워해서, 기드온조차도 여러분 그들의 눈을 피하고 바알 신상을 부셔버리라고 하는 하나님의 명령 앞에서 여러분 대낮에 사람들이 볼까 두려워하여 밤에 여러분 몰래 가서 부셔버린 사람이 기드온이에요. 하물며 여러분 300명의 용사라고 해서 특별한 사람일까요? 아니에요. 하나님이 이 300명을 뽑으시는 이유는 마음이 하나님께로 가 있는 사람을 뽑으신 거예요. 다시 말해서 말씀에 순복한 자들이에요. 말씀에 순복한. 기드온의 말에 아멘입니다 하고 그냥 따르는 사람이 300명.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정말 하나님을 향하여 마음이 가 있는 그 사람들을 하나님은 추려내시죠. 하나님은 우리의 지금 태도를 보고 계시는 거예요. 그 태도는 뭐죠? 지금 내가 어떠한 상황에 처했다는 것을 아는 사람이 가질 수 있는 태도입니다. 다시 말해서 미디안을 공격하기 위하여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 이 300명의 사람에는 이 두 가지의 특징이 있는 거죠. 마음이 하나님께로 가 있는 사람. 두 번째, 지금의 시대의 상황, 지금의 처해진 상황이 어떤 상황인 줄 알고 그것을 의식하여 조심스럽게 살아가는 사람. 여러분, 이것밖에 없어요. 미디안 사람들을 치기 위하여 하나님이 택한 기드온의 300명의 사람들은 이 두 가지입니다.
결국 여러분, 이 두 가지가 뭘까요? 이것이 여러분 하나님이 선택하는 기준이라는 거예요. 상식에 벗어나요. 아니, 오히려 없으면 없는 대로, 아니 그것마저도 없게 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는 거예요. 내가 했다라는 자랑을 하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은 이렇게 한다라고 말씀하잖아요. 이 전투 내가 했다. 이 싸움 우리가 죽기 살기로 싸워서 내가 이겼다. 우리가 했다. 하나님은 여러분 그러한 모습을 보고 싶지 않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은 어찌하든지 간에 하나님을 향하여 갈 수 있도록 주님, 내 마음을 붙들어 주십시오. 세상으로 향하는 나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할 수 있도록, 세상에 관심이 많던 나의 이 관심이 하나님에 대한 관심으로 바꾸어 주십시오. 뿐만 아니라 나의 태도, 이 시기, 이때가 어떠한 때임을 알게 하시고, 이 시기에 내가 어떻게 태도를 분명히 보여줘야 할지 하나님 나로 하여금 그 은혜를 주십시오. 두려움으로 가득한 이 시기, 이 세대, 코로나로 인하여서 두려움으로 많은 사람들이 염려함으로, 이때 하나님께서는 기드온과 그 300명을 들어서 사용하셨듯이 이 시대에, 그죠? 교회를 염려하고 그리스도인들을 염려하고 걱정하는 이 시대에 우리가 믿음으로 다시금 세워져가는 기드온의 300명의 용사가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